좀 된 것 같고, 그죠?
해를 거듭할수록 사슴 때문에 민둥산이 돼버린 이곳.
아유, 그러니까요. 진짜.
이제 어디서나 사슴을 어렵지 않게 만날 수 있습니다. 밤이고 낮이고 섬의 풀을 뜯고 나무를 갉아먹는 사슴들. 사슴 때문에 성한 나무가 없습니다.
겉에가 체관이고 안쪽이 물관 쪽인데, 이렇게 작년 가을 겨울에 그죠?
네.
이렇게 갉아먹었으면 이 나무가 새로 잘 자라는 데 있어서 문제가 생길 것 같고, 약해지면서 결국은 고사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긴 하거든요.
위를 이렇게 보면은 다른 나무는 파란데 저 노리끼 벌써 이미 단풍이 들은 것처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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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슴은 뿔이 날 때 가려움 때문에 나무를 긁는 습성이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먹이가 부족할 때는 나무 줄기까지도 먹어치우는데요.
침엽수림 그리고 활엽수가 이제 산 정상 쪽으로 오면서 있었는데, 어, 이 활엽수림이 많이 지금 고사되고 있는 상황을 보았습니다. 예, 이와 같이 활엽수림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없어짐으로 인해 가지고, 어, 생물 다양성도 줄어드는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따라서 요거를 좀 더 빨리 어떻게 통제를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숲이 망가진 것이 확연하게 보입니다. 주민들의 농작물 피해를 막고 섬의 생태계를 보호하기 위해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시급해 보이는데요.
아이고, 예, 멀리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네. 예, 예.
네, 반갑습니다.
예.
우리 부의 해석은 뭐라고 하는 건가요, 이게?
예. 어디요? 야생화 되었다고 보기 어렵고, 단지 개체수 증가가 생태계를 교란하, 그 하는지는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 뭐 상태는 어쩔 수가 없어요.
하지만 환경부의 입장은 개체수 증가만으로는 생태계 문제를 일으킨다고 볼 수는 없다는 겁니다.
지금 상황은 어떤 법적인 완전히 그 사각지대에 지금 놓여 있기 때문에 그거를 갖다가 어떻게 잡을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럼 영광군의 입장은 어떨까요?
근데 영광군에서도 솔직히 사슴을 잡아낼 수 있는 방법이 현재로서는 없습니다. 환경부에서는 지자체에서 알아서 하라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 지자체도 법을 지켜야 될 부분인데 총기 사용 자체를 뭐 함부로 내줄 수도 없는 입장이지 않습니까?
환경부는 축산법상 가축이기 때문에 농림축산식품부에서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는 입장을 전해왔는데요.
환경부가 왜 그렇게 답을 하는지 잘 모르겠네요. 이미 야생화된 부분에 대해서 가축이니까 <laughs> 농림부가 해야 된다.
아. 음. 음.
그렇게 따지면 뭐 국내에 있는 모든 것을 저희가 다 해야.